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고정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으시죠? 예, 원소 111개 신지식 앵정홍 박사님 강담사 일본 자료. 예, 90번, 예, 토륨까지 왔습니다. 토륨 보시겠습니다. 예, 토륨, 예, 최장수명 핵종이라고 되어 있고요. 예, 이렇게 되어 있고, 보시면 토륨은요, 1828에 예, 스웨덴의 화학자 벨세리우스라는 사람에 의해서 노르웨이 강물 중에서 발견되어졌다 되어 있고요. 스칸디나비아의 신화 중에 유명한 군신 또는 눈신으로 토르라는 신이 있는데요. 그 이름에 의해서 토륨이라고 붙여졌답니다. 벨시리우스가 왜 이러한 원소명을 붙였는지 불명확하지만 토르가 모국, 벨시리우스 나라의 모국의 신앙의 중심이 되었기 때문에 노르웨이에 그래서 채용됐다고 하고 있습니다. 토륨이 방사능을 가졌다고 확인된 것은 1896에 독일의 슈미트와 프랑스의 퀴리 부인에 의해서 독립적으로 발견되어졌고요. 토륨은 모나즈석, 토르석 등의 광물 중에 함유되어져 악티노이드 원소 중에서 지각 중에서 가장 많이 존재하는 원소 우라늄의 약 4배입니다. 상당히 많이 들어있네요. 토륨 동위체는 질량수 213으로부터 236까지 25개 핵종이 알려져 있고 전부 방사성입니다. 가장 수명이 긴 핵종은 20, 132 질량수 토륨으로 141억 년입니다. 아이고야, 엄청나네요. 선적으로 발견되어지는 토륨은 거의 100%가 232 토륨이고요. 다른 핵종의 존재량은 극히 적답니다. 28, 232는 토륨 계열 중에 231은 악티늄 계열 중에 위치하고 있고요. 즉 232 토륨은 토륨 계열, 그림 보시고요. 방사성 핵종의 궤변 계열이 기준이 되는 핵종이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상의 5핵종 이외에 20핵종은 전부 인공적으로 생성되어진 것이다. 5핵종 이외에 20핵종은 인공적인 것이라는 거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제 보면 토륨 계열 해가지고 알파 궤변, 베타 궤변, 원자번호, 그 다음에 질량수 해가지고 토륨 이렇게 궤변 일어나는 이렇게 순서를 이렇게 나타낸 그림이 되겠습니다. 토륨 계열 해가지고요. 금속 토륨은 은백색이고 공기 중에는 표면에 산화피막이 형성되어지기 때문에 내부는 산화로부터 보호되어지고 스테인리스하고 비슷하네요. 한편 금속 분말은 급속하게 산화되어서 발화되고 토륨의 산화수로서 플러스 2, 3, 4가가 알려져 있고 있지만 2가와 3가 화합물은 불안정한 것이 많다. 알루미늄, 동, 은 등의 금속 원소와 토륨이 결합된 화합물, 금속 화합물 및 합금도 알려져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2, 3, 2 토륨을 함유하는 산화물이나 산화물을 원자로에서 중성자 조사를 하면요. 예, 233분의 프로탁티니움을 거쳐서 핵분열성의 우라늄으로 이 방사 핵분열되면서 우라늄으로 이제 만들어지는 거죠. 이게 방사화되면서요. 풍부하게 존재하는 토륨 232에 233 우라늄으로의 전환은요, 원자력 발전에 필요한 핵분열성 물질의 공급량을 증가시키는 것으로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라늄이 고갈되면 이제 토륨으로 이제 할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장래 에너지 공급 문제의 완화에 역할을 담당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고속 증식로나 전환로 등 핵분열성 원소를 증식한다든지 전환하는 것을 목적으로 한 원자로에서는 증식뿐만 아니고 동시 핵분열을 동반한답니다. 그래서 원자로에 사용된 연료로부터 핵연료 물질 등의 유용물질을 회수하는 과정, 재처리 과정이죠. 필요하게 되고요. 예, 그 고방사성의 핵분열 생성물과 233 우라늄의 분리 작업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답니다. 이 방사성 물질의 취급이 해결 재처리에 남아있는 큰 문제라고 되어 있네요. 이 산화토륨은, 이산화토륨 THO2는 융점이 3390도로요. 대단히 내화성이 좋고요. 화학적으로 안정하답니다. 그래서 이런 성질을 이용해서 특수로의 도가니 재료나 가스등 있잖아요. 등의 덮개로 사용되어졌고요. 또 아크 용접의 전극, 텅스텐 램프의 필라멘트의 코팅제나 촉매 또는 용매의 지지체로서의 용도도 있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예, 이렇게 해서 토륨 원소 111개 신지식 앵정홍 박사님 강담사 일본 자료의 90번 토륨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